안녕하세요. 게으른 장이입니다. 제가 뜨개를 하다가 문득 생각나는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저는 뜨개를 되게 좋아하고 뜨개를 하면서 되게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뜨개하다 보면 손가락도 되게 아플 때가 있고 목이나 허리가 되게 뻐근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도 뜨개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되게 굳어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그래서 이게 내가 뜨개 습관이 잘못돼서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했었는데, 장시간 뜨개를 할수록 손도 계속 이런 바늘을 쥐고 있는 모습으로 장시간 유지하게 되고, 그리고 허리나 등, 목 이런 것들도 여기 집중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말려가지고 얼굴도 이렇게 뜨개거리에 고개를 이렇게 푹 숙이고 보는 그런 자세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바른 자세가 되긴 좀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하지 않더라도 어디 기대서 하시는 경우도 많으시죠. 저도 베개나 쿠션을 등에 대고 굉장히 편하게 한 반쯤 누운 자세로 뜨개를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뜨개를 장시간 하다 보면 여기저기 막 쑤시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자려고 침대에 누우면 목이 되게 뻐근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 뜨개라는 걸 잠깐만 하고 멈출 건 아니니까 저는 뜨개를 되게 되게 오랫동안 하고 싶거든요. 얼마나 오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평생 해도 좋을 취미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뜨개를 오래 하려면 뜨개를 하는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하거나 약간 마사지를 좀 해주면서 몸에 그런 굳어있는 부분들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몇 가지 스트레칭 하는 걸 찾아보기도 했었는데 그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같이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오래오래 뜨개 하셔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스트레칭도 중간중간 하면서 건강하게 뜨개 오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본 것들은 주로 손 마사지에 대한 것들이었어요.
아무래도 같은 동작, 같은 자세로 오래 손을 쥐고 있다 보니까 이 손이 많이 굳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손을 쥐었다가 천천히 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 펴주고 나서 잠시 유지하다가 다시 살살 천천히 손을 오므려 주세요. 이게 어떤 영상에서는 약간 이런 쥐어주는 동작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도 좋다고 나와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펼쳐주는 동작과 약간 쥐어주는 동작을 번갈아서 몇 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뜨개를 오래 하다 보면 손목이 굉장히 아픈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손목은 한 번 망가지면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몸의 모든 관절들이 다 그렇겠지만 이게 한 번 문제가 생기면 그게 다시 원상복구 되기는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괜찮을 때, 멀쩡할 때 더 건강하도록 잘 지켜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손목 운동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런 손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대바늘뿐만 아니라 코바늘을 주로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코바늘도 뜨고 대바늘도 뜨거든요. 저는 둘 다 하는 편인데 사실 저는 대바늘을 뜰 때보다 코바늘을 잡고 뜨개를 할 때 손이 훨씬 더 피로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마 그 이유는 코바늘로 뜨는 것들이 그 소품들이 훨씬 많고 소품들은 좀 더 단단한, 탄탄한 형태의 물건들을 많이 뜨게 되잖아요. 옷은 좀 더 부드럽고 이렇게 편물이 부들부들한 형태의 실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코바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탄탄한 가방 종류나 그런 소품 위주로 뜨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에 힘이 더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바늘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 마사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마사지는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손바닥을 내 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이 손등을 살포시 잡고 앞쪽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이때 이 팔은 몸과 직각으로 이렇게 유지를 해주셔야 하고 쭉 펴진 상태로 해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손만 살포시 잡고 앞으로 당겨주세요. 너무 세게 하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살짝만 당겨주시고 손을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 쪽으로 손등을 잡아 당겨주세요.
뜨개 하시는 중간중간 이 동작을 몇 번씩 해주면 훨씬 더 건강하게 뜨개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비슷한 방식의 스트레칭이 하나 더 있어요. 똑같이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뒤집어 줄 거예요. 손등이 안쪽으로, 내 쪽으로 오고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뻗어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바닥을 잡고 내 쪽으로 당겨주세요. 다른 건 아까랑 동일해요. 팔은 수직이어야 하고 쫙 펼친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때 너무 세게 당기는 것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살짝만 당겨주시고 유지하시다가 풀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사실 저는 이렇게 방금 보여드렸던 손등, 손바닥이나 손등을 이렇게 당겨주는 동작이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이게 시원하다는 얘기는 그동안 내 근육이 엄청 많이 뭉쳐 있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는 뜨개 하다가 중간중간 생각날 때마다 스트레칭을 하면서 뜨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되게 간단한 스트레칭인데 그냥 많이들 아실 거예요. 손목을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돌렸다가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세요. <laughs> 이렇게 손목 돌리기를 할 때 양쪽 손에서 <laughs> 계속 뚝뚝 소리가 나는데 이 뚝뚝 소리가 나는 게 어디가 안 좋아서 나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손목에 있는 이 뭔가 뼈, 근육, 연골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laughs> 마찰에 의해서 나는 소리라고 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건 혹시 이런 소리가 나면서 아픔이 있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꼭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제가 이번에 알려드린 마사지 방법들이 몇 개 안 돼요. 되게 간단하면서도 단순한 것들인데 이거만이라도 하면서 뜨개를 하면 훨씬 더 건강하게 뜨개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방법 말고도 목 돌리기라던가 아니면 어깨 스트레칭 같은 거, 어깨를 펴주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목을 눌러주는, 다들 아시죠? 이게 뭔지? <laughs> 이런 것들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뜨개를 하면서 보니까 손도 손이지만 목이 진짜 많이 불편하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리고 목은 등이나 허리랑도 연결이 되어 있고, 목이 안 좋으면 허리도 아프고 전체적으로 다 아파지거든요. 그래서 어깨도 결리고 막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시다면 중간중간 좀 사실 산책하거나 움직여주는 게 제일 좋겠죠. 움직여주고 산책도 하고 운동도 좀 하면서 뜨개를 하면 더 좋겠지만 혹시 그럴 만큼의 여유가 안 된다거나 운동할 시간도 아깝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간단한 스트레칭만이라도 좀 하시면서 같이 뜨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알려드린 손 이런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진짜 얼마 안 걸리잖아요. 진짜 간단간단하게 한 번에 이렇게 오래 하실 필요도 없어요. 한 5초, 10초 정도 유지하면서 번갈아서 몇 차례 해주시고 또 뜨개 하시다가 약간 내가 오래 이 자세를 유지하고 있었나 싶을 때 또 한 번 이렇게 펴주시고 목도 한 번 돌리고 허리 스트레칭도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이러면 훨씬 더 건강하고 오래오래 뜨개를 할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은 사실 간단하게 손 마사지만 좀 보여드리려고, 손 스트레칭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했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코바늘 가방을 한번 다시 살짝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사실 대바늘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코바늘을 했었어요. 이게 그때 만들었던 가방인데 이 가방은 사실 도안이 있진 않았었고 그냥 제가 다른 가방들 보면서 이런 형태로 만들면 괜찮겠다 싶어서 마구잡이로 만들었던 가방인데 실이 엄청 탄탄해서 이렇게 가방도 되게 튼튼하고 그래서 엄청 잘 메고 다니고 있어요. 겨울에 매기는 이렇게 좀 구멍이 좀 뚫려 있어가지고 겨울엔 좀 잘 못 매긴 하는데 봄에서 가을까지는 진짜 열심히 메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이런 가방 뜨는 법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에는 코바늘보다 대바늘 위주로 뜨개를 하고 있어서 사실 이걸 언제쯤 코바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는데 혹시 코바늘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그냥 되게 쉽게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밑에는 사실 이거 밑면이 없는 가방이거든요.
나중에는 제가 이 다음에 만들었던 가방들은 제가 밑면을 좀 바닥면을 약간 만들어줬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물건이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바닥면 없이 뜨는 건 그냥 끝에 코 사슬 만드신 다음에 원통으로 그냥 쭉 떠 올라가시다가 여기 밑에는 다 짧은뜨기 단이거든요. 짧은뜨기로 쭉 올라가다가 중간부터 여기 요만큼 정도, 이게 한 5cm 될까요? 5cm 정도 뜬 다음에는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이런 식으로 모는 형태로 그냥 쭉 뜨면서 단을 계속 높여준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만큼 왔을 때 짧은뜨기를 한 2단 정도 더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 가방끈을 만들어줬어요. 가방끈 만드는 것도 되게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이 중간에서 사슬뜨기로 쭉 원하는 길이만큼 만들어준 다음에 그냥 또 원통으로 쭉 돌아가서 반대쪽도 사슬뜨기로 만들어주고 몇 단을 반복하면서 그냥 튼튼할 정도의 끈 두께가 될 만큼만 떠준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코바늘이 대바늘보다는 좀 더 뜨개 하기가 쉬운, 원하는 형태를 만들기가 쉬운 뜨개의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코바늘은 뜨면서 바로바로 내가 모양을 좀 수정하거나 늘리거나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대바늘은 코가 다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번에 쭉 떠내려가기 때문에 중간을 수정하거나 이런 게 좀 어려운데, 코바늘은 그냥 내가 코를 만들고 싶은 위치 어디에든 새로 코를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중간에 있는 코를 수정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불가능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다는 단점, 어려운 점이 있긴 하지만 뜨면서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는 코바늘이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코바늘도 대바늘도 둘 다 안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코바늘 먼저 경험해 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코바늘이 처음에 접하시기에는 훨씬 더 쉬운 뜨개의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영상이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는데 저의 오늘의 주 목적은 손 스트레칭 마사지에 대한 <laughs> 거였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또 뜨개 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